안녕하세요, 빵꾸부부입니다.
하잉. 엄마 하와이 가서 좋겠다. 크리스마스 날.
데려다줘서 고마워요.
크리스마스 날 하와이 가는 기분은 어때요?
행복해요.
행복해요?
네.
나 혼자 놓고? 여자들끼리 자전거 타러 가는 거 불쌍해서 내가 도와준다. 불쌍해서. 잘 갔다 와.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다치지 말고. 아니, 하와이 너 혼자 가는데 내가 기분이 좋겠어?
응.
어?
잘 갔다 올게요.
그래. 자전거와 함께 안전하게 잘 갔다 오길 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빵꾸부부였습니다.
떠나요. 둘이서
둘이서 하와이에서 만나요.
한국 갑니다.
안녕.
안녕.
띠리리리띠. 어, 미는 거네? <laughs> Two double bed 좋다. 야, 근데 자전거 풀기 좀 좁겠다. 침대가 커서 좋긴 한데 자전거를 풀기가 좁겠어?
이 정도면 뭐.
제발 자전거에 이상이 없기를. 일단 육안으론 괜찮아 보인다.
근데 큐알 앞뒤 차이가 있나요? 긴, 긴 게 뒤?
그럼 그럼 sprocket만큼의 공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겠지?
아, 이거 요즘 너무 자주 빠지는데?
이상 없습니다. 야.
변속해봤어요?
아니요.
변속해보세요.
어, 손이 부족한데요? 아, 안 할래요. <laughs>
<laughs> 야, 그래도 우리 둘 다 자전거 안 부서지고 온 게 어디냐 진짜.
됐어.
수고하셨습니다.
잘 됐지?
으아! 비 온다!
우비도 없고 우산도 없고.
조금만 기다리면 멈추겠지?
멈출 것 같지 않아요. 와우.
<laughs> 야, 이 비바람 어쩔 거야. <laughs> 실화냐고! 왜? 왜?
와.
야, 이 바람 어쩔 거야?
내일 되면 괜찮아지는 거 맞나?
야, 어쩔. 길을 피하고 있어요. 으.
어. 아, 심하다.
아.
아, 이거 못 가는데, 못 가는 비네, 이거는.
응. 야, 이 정도면 장마 아니야, 장마?
아, 아, 추워요.
<laughs> 비 와서 추기까지 해.
이게 뭔 개고생이야. <laughs> 아, 살려줘.
어.
생지. 나 오클리팀 아닌데?
야, 하나 만들어. 오클리팀 만들자.
Larry.
John. Tony. Chip. And Patricia.
Patricia.
Anna, how long are you going to be here? How long?
Ah, for five days.
Five days.
Yes.
Oh, t- quick trip, yeah.
<laughs> Yeah, good trip.
I I break it in half.
<laughs>
I don't. You want a whole one?
Yeah, half one is okay. Thank you.
You want?
Thank you.
Yeah.
세상 너무 좋아.
응. 잘 나가.
미쳐 날라가지?
어.